안녕하세요, Mmmmonexx입니다. 오늘은 선부터 얼굴 하나 그리는 데까지에 대한 tutorial을 쉬지 않고 쭉 할 생각이에요. 선부터 눈, 코, 입, 그리고 이목구비 잡는 법까지 그냥 한 번에 따라라락 해버릴 테니까 처음부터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선 연습부터 간단하게 해볼게요. 대체로 선 연습할 때 그 오류가 있어요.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선을 쓸 때는 힘을 뺐다가 줬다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탁 치듯이 이 가운데가 가장 두껍고 양쪽으로 가면서 풀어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진하고 풀어지고. 그러니까 똑같은 힘으로 선을 쓰는 게 아니라 힘을 줬다가 빼는 거예요. 줬다가 빼는. 선을 좀 확대해서 보면 약간 이런 모습이겠죠. 끝이 날카롭고 안에가 두꺼운 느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툭 쳤다가 빼는 이런 선 연습이 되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시작과 끝이 뭉툭해져 가지고 선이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툭 치면서 이렇게 끝을 날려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선 연습을 하는데, 선 연습을 하라 그러면은 대체로 이런 걸 하죠. 뭐 명암 단계대로 해라 그러면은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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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선을 정말 촘촘히 써주셔야 돼요. 보면은 아까 말했던 선 쓰는 방식대로 해서 가장 밝은 거는 이렇게 한 번 정도 하고, 선과 선 사이가 상당히 촘촘해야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여기에서 더 겹쳐주는 거예요. 겹쳐주는 거예요. 이 선의 두께로만 하는 게 아니라 겹치면서 단계를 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촘촘히. 그래야 더 튼튼해 보이거든요. 세 번째는 조금 더 힘을 줘서 이런 식으로, 마지막은 제일 세게 해주시면 되겠죠. 선과 선 사이가 상당히 촘촘해야 돼요. 상당히 촘촘해야 하고, 이렇게 해야 나중에 묘사를 할 때 더 그림이 탄탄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 연습하실 때는 절대로 이 선 사이에 공간을 너무 많이 두지 말고 이렇게 촘촘하게 해주시는 걸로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선도 똑같은 힘으로 쓰는 게 아니라 줬다가 풀고 줬다가 풀고 약간 툭툭 치는 이런 느낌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곡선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곡선을 쓰실 때 걱정이 많아서 약간 이렇게 끊어서 쓰시는 분이 많은데, 이런 연습하지 마시고 아예 시원하게 이 몇 번 빗나가도 되니까 그냥 시원하게 이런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잘못하면은 더 그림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고 오히려 이런 게 더 깔끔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그리고 곡선이 꼭 필요한 이유는 얼굴 자체가 자연물이기 때문에 곡선이 상당히 많습니다. 눈만 봐도 그렇고 뭐 코만 봐도 그렇고 해서 곡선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뭐 이런 선이나 뭐 이런 선, 그리고 이런 약간 곡선의 느낌을 되게 많이 살려주셔야 돼요. 눈 같은 거나 코, 뭐 입술 할 때 뭐 이런 선, 딱 봐도 뭐 입술이나 이런 걸 알 수 있겠죠. 큰 곡선. 머리카락 할 때도 상당히 유용하고 눈 그릴 때도 상당히 유용하고 곡선 연습을 정말 많이 해주셔야 돼요. 직선 같은 경우야 그냥 빨리 그리게 하면 되는데 곡선은 자꾸 흐트러지기 때문에 곡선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원도 많이 연습해주세요. 원 같은 거, 반원 같은 거나 곡선에 관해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시간이 되시면은 그냥 곡선 연습도 많이 해보세요. 곡선 연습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눈 같은 경우는 이건 외우시면 좋아요. 저는 공식처럼 달고 살기 때문에 일단 선을 하나 그려줄 거예요. 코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코를 기준으로 눈을 그리는데 이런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쪽이 짧고 이쪽이 긴 곡선을 하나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꺾이는 곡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걸 똑같은 거를 밑에다가 하나 더 그려주세요. 또 간격은 상당히 좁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밑에는 반대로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긴 곡선을 하나 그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얘는 얘보다 연하게, 그리고 연한 거를 밑에다가 또 붙어서 한 줄 더. 그냥 위에 똑같은 거 두 줄, 밑에 똑같은 거 두 줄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리를 조금 더 둔 상태로 이 똑같은 선을 하나 더 그려주시는 거예요. 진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얘 밑에도 얘랑 비슷한 거를 거리를 더 한 두 배 정도 띄어서 얘 이 선은 이 두 개보다 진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눈동자를 그려줍니다. 원을 하나 그리시고 중간에 원을 하나 더 그릴 거예요. 근데 이거를 생각보다 작게 그리는데 좀 크게 그려주시면 돼요. 크게. 그리고 하이라이트 원, 조그만 원을 그려주세요. 얘를 너무 작게 그리면 얘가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적당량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눈이 완성이 됩니다. 꼭 외워주세요. 선이 세 개 다 모양이 똑같아요. 다 진하고 밑에도 세 개 선이 다 똑같고 두 개 연하고 얘만 진하고 그리고 눈동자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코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코는 일단 긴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원을 그려주시고, 그러니까 대체로 이 원 그리기가 힘들다 하시니까 제가 곡선 연습을 많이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정원을 두 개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뭘 하냐면 콧구멍을 표시해 줄 거예요. 콧구멍은 이 가운데, 이 가운데에서부터 여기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오고, 여기도 가운데서부터 삼분의 일 지점까지 콧구멍이라고 하면 돼요. 콧구멍은 이 들어간 부분을 따라서 여기가 더 짧고 여기로 갈수록 깁니다. 길게 뽑아주시고, 여기도 이 패인 곳을 따라서 이렇게 콧구멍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볼은 이 거리를 좀 둔 다음에 라운드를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양쪽 콧볼은 이 모양을 따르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한 반 좀 안 되게 나누신 다음에 꺾이는 거예요. 꺾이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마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런 긴 대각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밑에 라인 보이시죠? 여기 이 밑에 라인 따라서 공간을 떼어서 똑같이 하나 더 그려주시는 거예요. 똑같이. 그럼 여기가 그림자 부분이 되는 겁니다. 하고 가장 밝은 하이라이트 원이 있고요. 이 부분, 겹치는 부분을 살짝 대각선으로 표시해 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라인 따라서 밑에 한 줄 더 그려주시면 이거는 코 밑에 그림자가 됩니다. 이렇게 코 밑에 그림자가 되고, 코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좀 빨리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입술을 한번 알아볼까요? 입술 같은 경우는 선을, 가운데 선을 하나 딱 그려주세요. 딱 그려주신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을 라운드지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해주신 다음에 이 끝으로 가서 내려가는 거예요. 끝으로 가서 이렇게 내려가고 이 끝부분으로 살짝 올려주세요. 이 끝부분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입술 가운데 라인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거리를 조금 띈 다음에 이와 같은 라운드를 하나 더 그려주시고, 이거보다 더 거리를 둔 상태로 이런 라운드를 하나 그려주세요. 무조건 얘가 더 두꺼워야 돼요. 뭐 사람마다 입술의 크기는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하고 밝은 부분을 이렇게 몇 번 표시해 주시면 입술 스케치도 정말 생각보다 간단히 끝이 나요. 입술이 정말 쉬워요. 그냥 선 세 개면 돼요. 이렇게 이 선 그리고 위에 아래 이렇게 해주시면 입술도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그럼 빠르게 이제 이목구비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목구비는 일단 눈을 하나 그려주는 거예요. 눈을 아까 그렸던 대로 그릴게요. 제가 아까 가르쳐 드린 대로 눈을 그리겠습니다. 눈을 그렸고 이제 이 눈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거예요. 이 길이 보이죠? 이 길이를 이 눈의 길이 거리를 두고 조금만 더 떨어진 상태에서 눈을 그릴 거예요. 이 눈의 길이에서 조금 더 떨어진 상태에서 똑같이 눈을 그립니다. 팁은 왼쪽 눈부터 그리는 게 편해요. 그래야 이걸 보면서 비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거부터 그리면 손으로 가리기 때문에 비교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려볼게요. 하면은 눈이 완성이 되죠. 눈썹의 위치는 여기서 한 눈동자만큼의 크기만 떨어뜨려 주신 상태로 그려주시는 거예요. 약간 갈매기 날개처럼 여기도 똑같이 하고 이 눈썹이 눈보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여기까지 들어온 상태로 여기에 라운드를 살짝만 두 개 그려주세요. 패인 부분을 그리는 거죠. 그리고 코는 여기서 대각선으로 너무 밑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덜 생각보다 짧게 두고 코의 위치는 이 눈 끝부분을 기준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꺾인 데서 조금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대각선을 하나 내려주세요. 그 상태로 코를 그려줍니다. 아까 코 그린 거 생각나시죠? 그러면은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가르친 대로 코를 그릴게요. 코를 그리신 다음에 입술은 여기 조금 더 떨어진 상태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 코와 인중의 거리는 딱 이 밑에 대각선 보이죠? 여기서 여기가 이제 윗입술의 시작입니다. 그러면은 가운데는 한 이쯤 오겠죠? 아까 가르쳐 드린 대로 입술 이렇게 해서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아까 가르쳐드린 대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턱은 입술에 한 일 점 오 배 정도 떨어뜨려 주세요. 여기서 일 점 오 배 하면 이 정도 오겠죠. 한 다음에 이 옆에 거리는 이 눈, 눈 거리의 반 정도 띄어서 이쯤 오고, 여기도 반 정도 띄어서 이쯤 옵니다. 그리고 턱이 꺾이는 부분은 이 입술 밑에를 잡으시고 여기서 내려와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턱이 꺾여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귀는 이 눈 끝부분 그리고 코 끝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귀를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목구비도, 이목구비 배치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빠르게 쉽고 알차게 만들어 봤는데 보고 한번 멈춰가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